안녕하세요. 소울 스토리타임입니다. 반짝이는 별 오늘의 책은 호러스 뉴턴 앨런의 한국 이야기입니다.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요. 소개. 한국, 코리아 또는 조선, 고요한 아침, 은 중국과 일본 사이의 만주와 러시아 시베리아에서 뻗어내려오는 반도에 위치하고 있으며 북위 삼십삼 도에서 사십삼 도에 이릅니다. 외딴 섬을 포함한 면적은 약 십만 제곱마일입니다. 가장 신뢰할 수 있는 추산에 따르면 인구는 천육백만 명이 조금 넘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이 도시, 마을, 작은 마을에 살고 있기 때문에 이 나라는 인구가 밀집되어 있지 않은 듯합니다. 기후는 반도의 끝자락에서 크게 다릅니다. 남부 지역은 일본의 열대 기후를 제공하는 따뜻한 남류의 영향을 다소 받지만 일본 섬에 의해 한국 본토로부터 차단되기 때문입니다. 중부와 북부 지방의 기후는 북부 중부 미국과 거의 비슷하며 변화가 적습니다. 수도의 큰 강은 겨울에 몇 주 동안 얼어붙는 경우가 드물지 않아 무거운 수레가 얼음 위로 지나갑니다. 얼음은 항상 여름에 일반적으로 사용하기 위해 보존됩니다. 이 나라는 분명히 산악이 많고 물이 풍부합니다. 북동쪽에는 무거운 목재가 풍부합니다. 계곡은 매우 비옥하고 잘 경작되어 있는데 사람들이 주로 농업에 헌신하기 때문입니다. 광물 자원은 원시적인 방식으로만 개발되었지만 광석 매장량의 엄청난 부를 보여주기에 충분했습니다. 특히 금광과 관련하여 이는 사실입니다. 한국을 방문하는 가장 비관적인 방문객들은 아름다운 풍경을 칭찬하는 데 인색하지 않으며 원주민들도 이를 충분히 감상합니다. 고대부터 그들은 특정 지역의 자연적 매력을 설명하는 가이드북을 가지고 있었으며 경치를 즐기기 위한 유일한 목적으로 먼 곳으로의 여행이 흔히 발생합니다. 국왕은 절대 군주로 통치합니다.
그는 총리와 그의 두 동료, 즉 좌파와 우파의 장관의 도움을 받습니다. 그 옆에는 예의와 의례, 재정, 전쟁, 공공사업, 사법, 등록의 여섯 부서의 수장이 있고 외국과의 교류가 개방되면서 새로 추가된 두 부서, 즉 외무부 또는 외무부와 내무부 또는 내무부의 수장이 있습니다. 이 관리 집단은 국왕의 대의회를 구성합니다. 여덟 개 주는 각각 지방장관, 지방행정관, 마을감독관, 하급 공무원을 거느린 총독이 다스림으로 전체적으로 매우 완벽한 시스템을 이루고 있으며 공무원이 부족한 경우가 없습니다. 왕이 임명한 특별관리가 몇 명 있는데 그중 한 명은 정부 검사관인데 그의 임무는 변장을 하고 돌아다니며 국민의 상황을 파악하고 어떤 치안판사가 자신의 직권을 남용하고 국민을 부당하게 억압하는지 확인하는 것입니다. 그는 그러한 사람을 즉시 재판에 회부할 수 있습니다. 현재의 왕조는 사백구십팔 년 동안 존재했습니다. 예라는 반항적인 장군이 세웠기 때문에 예 왕조라고 불립니다. 그러나 왕의 이름은 결코 사용되지 않습니다. 그는 그의 백성에게 거의 신성시됩니다. 그의 앞에 들어갈 만큼 높은 지위의 관리들은 그의 면전에서 땅에 절을 하고 말을 들을 때만 말을 합니다. 그런 다음 그들은 궁정에서만 이해되는 매우 존귀한 언어를 사용합니다. 수입은 현물로 지불되므로 공무원의 연간 수입은 금전적 보상 외에도 일정량의 쌀과 기타 제품으로 구성될 수 있습니다. 또한 국왕은 국가에서 주목을 받는 인삼 판매로 인한 전체 수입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그의 사적 지갑을 형성합니다. 화폐는 일반적인 구리 현금으로 멕시코 달러에 약 천이백 달러의 가치가 있습니다. 하지만 새로운 주화 제조소가 운영되면서 구리, 은, 금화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래된 천공현금은 소액거래에 편리하기 때문에 대체하기 어려울 것입니다. 은행은 존재하지 않는다. 다만 정부는 다양한 지방관청에 명령을 내리는 일종의 은행업을 하기 때문에 여행하는 공무원은 많은 현금을 부담스러워할 필요가 없다. 수도에 있는 여러 대형 브로커가 정부 재정 거래를 돕는다. 모든 공터는 왕의 소유이지만 누구든지 농장을 차리고 삼 년 동안 경작하고 세금을 내면 그 농장은 그의 소유가 되므로 정부에서 필요로 할 경우 매수해야 합니다. 증서는 판매자가 영수증과 포기 청구서 형태로 제공합니다. 이는 지역 치안판사에게 등록할 수 있습니다. 서양 국가에서 이해되는 유언장은 집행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특히 첩의 자녀를 부양하고자 하는 아버지는 유언장이나 진술서를 작성할 수 있으며 적절한 집행은 장남에게 귀속됩니다. 남성의 출생 기록과 사망 기록이 보관되지만 항상 신뢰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십오 세의 모든 남성은 항성부 또는 등록부서에 등록되며 그곳에서 이름과 주소가 적힌 명판을 발급받습니다. 어린이에게도 일반적으로 이러한 명판을 제공하여 길을 잃지 않도록 합니다. 사람들은 대체로 체구가 좋고 강합니다. 그들은 충성스럽고 만족스러운 종족이며 욕심이 없고 오히려 성격이 너무 편안합니다. 그들은 지적이고 매우 쉽게 배웁니다. 이웃인 중국인과 일본인과 공통된 많은 특성을 가지고 있지만 그들은 다른 부모에게서 나온 성격을 나타내는 듯하며 이는 끊임없이 그들의 기원에 대한 질문을 불러일으킵니다. 그들은 어느 정도 미국 원주민과 비슷하며 그들의 조상은 북쪽에서 왔다고 믿어집니다. 이 질문은 연구할 수 있는 비옥한 분야를 열어줍니다. 그들의 서면 기록은 삼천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간다고 합니다. 그들의 전통적인 첫 번째 왕은 오천 년 전에 하늘에서 내려왔습니다.
그렇게 오래된 문명을 가지고 있으면서 서방의 젊은 국가들의 새로운 문명에 오랫동안 문을 닫아둔 것도 용서받을 만합니다. 사실 두 민족 사이에 존재하는 차이는 본질보다는 정도의 차이일 뿐이지만 아마도 이 민족이 알고 있는 것보다 서방 문명에서 더 많은 악덕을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몇 가지 예외를 빼고 현대 문명이 가르치는 미덕은 자만심에 빠진 사람들을 고립의 철창 뒤에서 수세기 동안 실천되어 왔습니다. 시트를 입고 겨울에는 면모로 잘 패딩하고 표백된 흰색을 사용하거나 천을 밝은 파란색이나 녹색으로 염색합니다. 쌀은 중부와 남부 지방의 주요 식량이며 밀은 북부 사람들의 식단에 더 많이 들어갑니다. 그들의 손은 어디에서나 볼 수 있는 것처럼 크고 훌륭합니다. 사람들은 소고기를 많이 먹고 가죽은 중요한 수출 품목입니다. 그들의 집은 잘 지어지고 편안합니다. 외국인들은 별 어려움 없이 자신의 용도에 맞게 조정합니다. 집은 바닥 아래에 있는 연도 시스템을 통해 난방을 하는데 연도 위에 큰 편암을 놓고 잘 시멘트로 고정한 것입니다. 모든 위에 두껍고 튼튼한 기름 종이를 깔아서 연기가 들어오지 않는 풍부하고 어둡고 매우 광택이 나는 바닥을 만듭니다. 하지만 항상 기분 좋게 따뜻합니다. 집은 모두 일 층이며 안뜰을 중심으로 지어졌으며 각각 별도의 벽 안에 있는 여러 개의 건물 세트는 보통 신사의 단지를 구성합니다. 건물은 두꺼운 흙으로 덮여 있고 우아한 곡선으로 놓인 기와로 덮여 있습니다. 이 지붕은 여름에 시원함을 보장합니다. 방은 외부와 내부의 벽과 문과 창문에 종이를 많이 사용하여 거의 기밀이 유지됩니다. 한국에는 세 가지 큰 계급이 있습니다. 귀족, 중류, 평민입니다. 금지된 계급이 아닌 평민은 경쟁 시험에 합격하여 귀족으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관리는 귀족 계급에서 임명됩니다.
이 언어는 이 나라 특유의 언어이며 중국과 일본의 공통된 문자로 작성된 공식 문서가 작성되는 반면 이 두 나라의 구어는 한국에서는 이해되지 않습니다. 한국의 모국어는 알파벳과 문법을 가지고 있으며 다음절어이므로 중국어보다 영어와 더 비슷합니다. 종교적인 면에서 한국인은 종교가 없다고 말할 수 있는 독특한 민족입니다. 현재 왕조가 출현하기 전에는 불교가 지배했지만 사백구십팔 년 동안 불교는 너무나 인기가 없어서 어떤 사제라도 성벽으로 둘러싸인 도시에 감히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여전히 산속에 사찰을 유지하지만 영향력은 거의 없거나 전혀 없습니다. 도덕에 있어서 사람들은 유교적이며 조상에 대한 경건한 헌신은 부분적으로 종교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곤경에 처했을 때 그들은 하늘에 기도하고 실제로는 매우 독실한 성향을 보이는 듯합니다. 기독교는 초기 교사들의 무분별함으로 인해 인기를 잃었습니다. 불신은 이제 천천히 사라지고 있으며 선교사들은 기존의 모든 사상과 근본적으로 다른 신념을 채택하려는 성공적인 시도에 앞서 반드시 선행되어야 하는 교육 작업을 공개적으로 수행하고 있습니다. 지난 팔 년 동안 외부에서 교류한 결과 중 일부를 언급할 수 있다. 미국과 유럽 장교의 책임하에 있는 해상 세관 서비스는 매우 성공적으로 운영되고 있다. 미국 의사가 운영하고 미국 장로교 선교부에서 무료로 제공하는 병원도 마찬가지다. 정부는 미국인 교사가 고용된 학교를 지원한다. 미국 군 장교는 군대의 재편을 담당하고 젊은 장교를 교육하는 목적으로 학교를 운영한다. 조폐국, 기계공장, 화약공장, 견사 필라테스, 전등, 전신 및 케이블 회선은 최근에 도입되어 일반적으로 성공적으로 운영되고 있는 새로운 기관 중 일부이다. 증기선은 해군의 핵심이 아니라 조공쌀을 수송하는 목적으로 구매되었다. 한국과 중국 간의 관계에 관해서는 중국 학자 더블유 더블유 록힐, 베이킨 주재 미국 공사관, 이 미국 동양학회에서 발표한 논문을 정중히 참조하기 바란다.
삼. 천팔백팔십팔 년 협회 출판물. 서문에서 록 힐씨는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지난 삼십 년 동안 한국과 중국의 관계의 본질은 서방 국가들에게 수수께끼였습니다. 중국 정부가 한국은 중국의 속국이자 조공국이지만 통치, 종교, 외국과의 교류에 있어서는 완전히 독립적이다라고 모호하게 말했을 때 그들은 한국을 중국 제국의 필수적인 부분으로 간주해야 할까요? 아니면 절대적인 국제적 권리를 누리는 주권 국가로 간주해야 할까요? 문제는 일본과 나중에 미국과 한국 간의 조약 체결로 실질적으로 해결되었지만 이는 지난 사 세기 동안 존재했던 관계의 본질, 적어도 중국과 소위 속국 간의 관계의 본질을 실질적으로 바꾸지는 못했습니다. 그러나 중국이 한국이 다른 나라의 무역에 개방된 데서 이익을 얻었다는 것은 의심할 여지가 없습니다. 중국도 한국과 조약을 체결하고 이 새로운 시장을 상인들에게 개방할 자유가 있었기 때문에 다른 나라와 마찬가지로 그렇게 했습니다. 다만 중국은 조약을 중국과 한국 신민을 위한 상업 및 무역 규정이라는 듣기 좋은 이름으로 부르고 서울에 있는 외교 대표를 정무 및 상업 담당 공사라고 부르기로 했습니다. 천팔백팔십삼 년 조약으로 후자의 왕국이 개방되기 전 중국과 한국 간의 관계가 어땠는지 저는 공식 중국어 출판물과 공식 직위에 있는 사람들의 글을 제 기준으로 삼아 다음 페이지에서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소울 스토리타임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매주 별표 월요일, 수요일, 목요일, 토요일 별표의 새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 이야기까지 행복한 시간 보내세요. 그럼 안녕.